안녕하세요, 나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RV 차량이나 SUV 차량 차박을 할 수 있는 에어매트를 한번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박스사의 차량용 에어매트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가방에 지금 담겨 있는데 이거 우리 심PD님 거예요. 제가 차박을 하잖아요. 따라한다고 이거를 구조변경을 할 수 없으니까 <laughs> 이거 샀어. 우선은 뭐 캠핑을 잘 하고 다니십니다. 저도 이제 카니발이 있어요. 오늘 한번 펴보고 좀 누워보고 괜찮다 그럼 나도 이거 삽니다. 오늘 보여드릴 거는 바람을 넣었을 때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뭐 이렇게 허접하냐 이거. 그리고 누워볼 거고 사이즈 한번 재볼까? 이렇게 해서 누웠을 때 평탄화가 진짜 잘 돼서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지 한번 오늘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이제 설치 전 시트를 좀 뒤로 다 제치고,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좀 팁을 드리면 다른 차 정도 되나 모르겠네. 일단 카니발의 경우 설명서에는 이 목받이를 탈거를 한 뒤에 사용을 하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몇 번 써본 노하우를 좀 말씀을 드리면 이 목받이를 반대로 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면 평탄화도 되면서 에어매트를 조금 더 길게 지지할 수 있는 면적이 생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무게감은 아주 조금 있는데 뭐 이 정도 무게는 우리 애도 들겠네. 여기 보면 이제 흡입구가 있어요. 이 흡입구가 운전석 뒤로 가게 펼쳐주시면 됩니다.
1, 2, 3, 0, 1, 2, 3, 0, 1, 2, 3, 0.
여기 보면 이게 이제 바람 누는 흡입구인데요. 이거를 눌러서 시계 방향이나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이게 툭 튀어나와요. 이렇게 되면 바람이 바깥으로 빠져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바람 주입은 돼요. 이 전동으로 하는 에어펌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주입 힘이 조금 딸려요. 그래서 이거는 마무리는 할 수 없습니다. 마무리는 요 뺀 상태에서 발펌프로 마무리를 해주셔야 안에 있는 공기가 가득 찰 수 있어요. 이거 바람 들어가는 속도까지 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넣어볼게요. 스타트. 제가 쓰는 에어펌프가 출력이 되게 좋은 게 지금 창고에 있어요. 근데 이게 좀 불안하게 생겼거든. 그런데도 바람이 꽤 빨리 찹니다. 자, 이제 여기서 보세요. 이걸 빼버리면 얘가 또 바람이 쉽게 빠져요. 지금 빠지고 있어요. 이때 어떻게 하느냐. 예, 지금 현재 한 1분 20초 정도 요 에어펌프를 채울 수 있는 그 시간을 쟀을 때 1분 25초가 일단 나왔습니다. 정리를 일단 시켜놓고, 자, 여기서 이제 되게 중요해. 뭐 중요하진 않아. 여기 이걸 빼버리면 이게 바람이 또 빠져나오거든요. 그때 이제 에어펌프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서 아마 팁 하나 드리면 이거를 켜. 요 흡입구에서 버튼을 들어갔을 때에는 쉽게 바람이 왔다 갔다 해요. 요때 어떻게 하시느냐, 여기서 계속 바람을 계속 넣어준 상태에서 돌려주세요. 보셨죠? 이렇게 되면 이제 바람이 덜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눌렀을 때 제 감으로 보면 100으로 봤을 때 한 80 정도는 지금 바람이 차 있는 것 같아요. 나머지는 이제 요 발펌프를 이용을 해서 바람을 넣어 주셔야 공기가 이제 빵빵하게 에어매트를 지지할 수 있습니다. 발펌프로 이거 처음부터 누르면 진짜 힘들어서 요거는 그냥 추가 구매를 무조건 하셔야 되고요. 요거 발펌프는 <laughs> 몇 번 밟아야 되는지 이거 자세히 해야 되거든. 힘든 작업 남았네. 예, 자, 출발할게요. 하나, 20번 정도 넣었더니 거의 뭐 주입이 다 된 것 같아요. 안 힘드네. 하나도 안 힘들어. 예. 자, 그리고 이제 뺄 때 바람이 하나도 빠지지 않습니다. 매트 평탄화 작업 끝났고요. 이제 제가 지금 누워봐서 편한지 아니면 좀 뭔가 불편한지 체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돼! 자, 심PD님, 이거 바람 더 넣어야겠는데? <laughs> 아까 바람 충분히 넣은 것 같은데? 20번으로 안 됩니다. 19, 20, 오케이. 발 펌프가 거의 안 밟힐 때까지 주입을 시켰습니다. 올라가요. 이제 괜찮네. 이제 괜찮아요. 아, 근데 이거 <laughs> 너무 낮다. 엄청 낮아요. 수평 한번 보자, 수평. 이 뒤쪽은 이쪽이 좀 더 높은 것 같고, 전체적으로 트렁크 쪽이 좀 높네요. 누우면, 어우, 야, 이거 애들은 좋아하겠네. 누웠을 때. 제가 지금 누워보니까 내가 폐쇄공포증이 있나? <laughs> 엄청 답답한데? 이거 높이가 어떻게 되냐 이거. 일단은 카니발의 경우입니다. 카니발의 경우 약 68cm 정도의 높이 공간이 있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laughs> 예, 이렇게 하면 <laughs> 자식 되네. 예.
썬루프 열면 녹네.
그러네.
<laughs>
썬루프 열면 좌식이 충분하네. 아, 나 큰일 났다. 내 차는 썬루프 없다. <laughs> 제원상 사이즈가 나와 있는데, 폭으로 제일 넓은 폭이 1500이 조금 넘어요. 그리고 뒤쪽, 예, 여기가 120 한 3, 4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성인 2명은 충분히 자고요. 아이가 1명 있는지 억지로는 잘 수 있는데,
아니요, 억지로 안 자고요. 성인들의 아이들이 잡았는데, 예, 자는데 충분히 잘 수 있습니다.
아, 자보셨어요? 예. 아, 여기서 형수님이랑 우리 심피디님이랑 예준이까지 해서, 그렇구나.
편안하게 잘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아직 아이가 좀 6세라 작기 때문에.
예. 예. 제원상으로는 2350으로 되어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실측을 했을 때에는 2300이 딱 나옵니다. 맞춤 제작이기 때문에 오차 범위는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쪽이 많이 낮은데요. 육안으로 봤을 때에는 운전석, 조수석 뒤쪽이 너무 낮아요. 요거 좀 높이면 좋겠네. 아까 목받이 어딨죠? 봐봐, 여기가 너무 낮아요. 요거 한번 사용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껴주면 되나? 차이 나네. 이렇게 뒤집어 볼까?
그럼 차 시트가 더 아무 상관없겠네.
예.
그것도 방법이네.
예. 운전석 뒤쪽이 되게 낮았어요. 좀 꿀렁거리는 느낌도 있고, 요거 받쳐서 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평탄한 좀 되는 것 같은데, 요 시트를 뒤쪽으로 좀 밀어줘야겠죠. 자, 이렇게 하니까 훨씬 낫네. 아, 이거 살까? <laughs> 말까? 아이 있는 집, 어린아이가 있는 집에는 요거 매트 하나 깔면 캠핑장 가면 아이들한테 또 하나의 아지트를 좀 만들어 줄 수 있는 공간이에요. 부모님들 같은 경우 아시다시피 아이들은 막 좁은 공간, 자기만의 공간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캠핑장 갔을 때 아이들한테 좋은 아지트를 좀 만들어 줄 수 있고, 그리고 뭐 혼자서 차박을 하시는 분들이나 뭐 낚시하시는 분들 이렇게 했을 때 잠자리 솔직히 충분해요. 근데 이 천장이 좀 답답함 빼고는 누웠을 때에도 장시간 누워있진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잠깐 누워있을 때에는 잠자리에는 솔직히 되게 충분합니다.
개방감을 위해서 반대로 누워보는 건 어떨까요?
이쪽으로요? 반대로? 반대로 누우니까 개방감이 조금 있어요. 근데 불편해요.
더 나아요.
쏠려. 예, 이쪽이 더 낮다 보니까 더 높이면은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트렁크 쪽이 전체적으로 다 높다 보니까 매트가 피 쏠리는데? <laughs> 이렇게 하면 되겠네. 경사진 데다가 차를 이렇게 대시고 <laughs> 이렇게 놓으면 되겠네.
되게 좋은 방법인데. 아니면은 뒷바퀴 바람을 빼면 되잖아요.
<laughs> 뒷바퀴에 바람을 빼든가.
<laughs>
이 매트를 주문을 하고 15일 정도의 주문 제작 기간이 필요합니다. 넉넉히 그냥 3주 잡으십시오. 그리고 공인기관 시험연구원의 인증을 받은 무독성 친환경 소재로 <laughs> 만들어졌다라고 합니다. 우선은 뭐 원단 자체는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재질은 TPU 재질입니다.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내구성 좋고요. 열에 강하고 이게 한번 접었다 펴도 찢김 없이 원복으로 잘 돌아오는 뭐 그런 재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좋은 장점 중에 하나는 차량의 구조 변경 없이 사용을 가능한 거기 때문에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뭐 음식을 드실 것까진 그런 일은 없겠는데, 아이들 여기서 이제 놀다가 뭐 음료라든가 흘려도 쉽게 닦여요. 애들 엄청 흘리거든. 그리고 제가 이제 한번 설치를 해보고 누워보니까 단점들이 좀 보입니다. 근데 보완 가능한 단점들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짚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이 부분이 조금 낮았다는 게 단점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2열의 목받이를 댔더니 그나마 조금 수평을 맞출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좀 보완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솔직히 잘 움직여요. 아무리 맞춤 제작이라 하더라도 빈 공간들을 이 매트로 다 채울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조금 움직이거든요. 이때는 1열 시트를 최대한 뒤로 하셔서 등받이도 뒤로 제껴 주셔서 움직임을 최대한 덜 할 수 있게 단점을 또 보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좌식은 불가능하고요. 층고가 좀 낮다 보니까 잠자리만 가능한 그런 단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좀 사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SUV나 RV 차량, 웬만한 차량들이 다 지금 이게 제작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승용차는 좀 불가능하고요. SUV나 RV 차량, 이 시트 등받이가 다 제껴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차량들은 거의 다 이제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텐트를 쳤는데 또 하나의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매트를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훌륭한 공간은 아니어도 잠자리 공간, 아이들 놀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자, 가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요, 요 매트 구매 시 32만 원이에요. 32만 원이고, 그리고 이제 발펌프까지는 포함입니다. 그리고 차량용 시거잭 에어펌프 같은 경우는 별도 구매로 2만 원입니다. 근데 이거 꼭 사세요. 예, 꼭 사셔야 편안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바람 뺄 때도 에어펌프가 있어야 마지막 바람까지 쫙 뺄 수 있기 때문에 에어펌프는 굳이 저 모델이 아니더라도 꼭 하나는
꼭 한 번도 안 빼봤는데 뺄 수 있어요?
거꾸로 해서 뺄 수 있죠. 아, 솔직히 에어펌프 저거 말고 조금 더 좋은 거 사세요. 솔직히 조금 약해. 플라스틱도 좀 약한 것 같고 뭔가 좀 오래 쓰면은 전기 열에 좀 오래 못 버틸 것 같아요.
저도 저거보다 좀 더 좋은 게 있는데 저걸 산 거는 혹시나 저 이게 안 맞을까 봐 샀는데
안 맞을까봐. 아, 입구 다 동일합니다. 예, 입구 다 동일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뭐 에어슈트라든가 바람을 넣는 그런 게임 도구들이 많잖아요. 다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꼭 굳이 저 펌프 아니어도 조금 더 내구성 강한, 조금 더 비싼, 조금 더 좋은 에어 펌프로 구매를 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더 좋을 것 같아요.
기존에 있으신 분들은 그냥 그 기존 거 사용하시고 중복.
예, 그렇죠. 기존에 있으신 분들은 중복 없이.
저만 중복해도
예. 불안해서 그래. 이거 사이즈 안 맞으면 어떡하지? 예, 되게 조심해요.
저만 또 사기 귀찮아가지고.
<laughs> 그렇지. 예, 다 맞습니다. 예, 다 맞아요. 자, 그러면 마무리 할까요? 마무리는 이렇게 할게요. 저는 솔직히 안 살 것 같습니다. <laughs> 왜냐면 나는 스타렉스가 있거든. 제가 스타렉스가 없다면 솔직히 안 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알아보니까 중고로 이거 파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중고로 사셔도 괜찮습니다. 굳이 새 거 아니어도 이게 정말 자주 쓰는 그런 매트가 아니기 때문에 중고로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중고로 하나 알아볼까? 중고로 하나 알아봐야겠다.
내 거 빌렸어.
그럴까? <laughs> 여러분들이 보시는 에어매트는 과학입니다.
오, 정말 쭉 들어가네요.
그죠? 이렇게 하면 당기죠. 아, 좋아요. 잘했어. <laughs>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바이바이.